오늘부터 말씀은 골로새서를 보게 되었습니다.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회에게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어, 이 골로새 교회는 그 로마에 이렇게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소아시아 지방의 어, 성읍입니다. 브루기아 서남쪽에 위치한 도시로서 라오디게아와 더불어 수리아로 가려는 그 교통의 요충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교역들이 있을 것이고 어, 무역이 발달하고, 무역이 발달하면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들과 가치관들이 어우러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어, 그러한 것들이 교회로 이제 들어오게 됐다는 것이죠. 이교의 풍습과 우상숭배, 어, 또한 어떤 그런 철학적인 것들, 그리고 어, 당시에 어, 그리스도의 복음과는 다른, 다른 어, 저런 종교 사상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교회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껴서 어, 천사를 숭배한다든지, 아니면 아, 우리가 율법을 더 잘 지켜야 돼 라고 하는 율법주의로 돌아가게 되거나, 또는 아, 우리가 금욕을 해야 돼. 어, 그래서 막 이렇게 먹고 마시는 것들을 지나치게 정제하거나 어, 그렇게 되는 것들이 어, 이 교회 안에 있었던 것이죠. 사실 오늘날도 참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 교회 안에도 막연한 어떤 그런 기복적인 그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예전부터 있어왔던 어, 민간 신앙이나 어, 우리가 이렇게 미신이라고 할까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어, 그냥 교회의 언어를 또 기도라는 행위를 통해서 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어, 그러니까 사실 인간이 문화 안에 살면서 완전한 무균의 상태로 어, 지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모든 환경에 사실은 노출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 노출됨에 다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간다면, 그러니까 그것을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겠냐라는 것이죠.
어, 사도 바울도 그래서 너무나 시급하고 중요하게 첫 장에서부터 복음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거짓 가르침들에 대해서 구구절절 반박할 수 있었을 것이고, 어, 그것들이 왜 나쁜지 설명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 편지의 제일 앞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그 핵심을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바울은 분명하게 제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날에도 교회에 문제들이 있거나 어, 또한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거나 그러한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우리를 돌아보게 되는 지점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우리의 복음이 변질되지 않았는가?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른다라고 하면서 실상은 죽은 것들을 따르고 있진 않은가? 암흑에서 하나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셨는데 우리는 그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여전히 진실된 것들을 보지 못하게 우리의 눈을 가리는 그러한 민간 신앙이나 어, 나의 이기적인 욕심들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을 찾거나 어, 또는 세속적인 욕망, 성공의 욕망을 어, 신앙의 것으로 포장해서 가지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우리 한국교회도 어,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야 된다. 예, 교회가 어려울 때도 우리가 교회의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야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것밖엔 사실은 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 이외에는 우리가 이 척박하고 혼란한 사회를 어, 헤쳐나갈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를 만족하게 하십니다. 그분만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길인 것입니다. 완전한 하나님께서, 한 분 하나님께서 예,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 이 복음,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리셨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둠에서 빛의 자녀로, 눌림에서 자유로 나아갔다라는 것을 바울은 아주 강력하게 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바브라, 에바브라를 통해서 사실은 골로새 교회가 세워졌는데요. 어, 이렇게 이 에바브라를 통해서 맺혀진 열매인 너희가 그리스도를 놓쳐서는 되겠느냐? 예. 다른 것들을 구해서 되겠느냐? 오직 성령 안에서 어, 하나님을 향한 그 모든 열심들을 본질에 바로 세워서 선한 열매들을 많이 맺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을 좀 알아 라고, 알아야 된다라고, 예, 어, 십 절에서 이렇게 정말 간절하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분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한 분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고백합니다. 그 얘기는 무엇이냐면 나에게는 그분만이 전부라는 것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저, 저, 저 사람을, 딴 사람을 봤을 때 어, 저 사람의 이런 부분이 또 좋네? 그래서 내 사랑을 여기 나눠줘야지. 그것이 가, 사랑에서 가능할 것이, 가능할까요? 예, 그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미 그러는 순간 그것은 이기적인 욕심이 되지 절대로 사랑으로서 사랑이 역, 어, 작동하지가 않게 됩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전부인 감정, 그러니까 전부인 어떤 그런, 어, 단순한 느낌만이 아니라 의지와 태도의 문제이기도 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사랑으로 살지만, 부부가 사랑으로 살고 연인이 사랑으로 살지만 그 사랑이라고 하는 그 감정이 메마르게 됐을 때, 그럴 때라도 그 사람을 신뢰하고 그 사람이 전부인 것으로 우리가 행동을 할 때 다시금, 어, 말랐던 마음들이 다시금 찾아오고 우리를 풍성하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은 사실은 태도인 것이죠. 사도 바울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 복음을 들었을 때, 너의 선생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을 때 그거를 왜 놓치고 있니? 라고 우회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 장 이후로 쭉 보면 골로새 교회의 문제들을 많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 드러낼 것입니다. 그 모든 것에 앞서서, 어, 우리가 바라봐야 된 정말 첫사랑이라고 표현할 만한 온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을, 어, 우리가 다시금, 어, 확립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어, 경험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사실 바울만큼 율법주의를 어, 살았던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만큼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은 또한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 진실된 것을 보지 못하게 했던 사도 바울, 바울의 그 율법주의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다 깨어지고 말았죠. 그래서 사울이 바울이 되고 더 이상 어, 있어 보이는 어떠한 것들, 예, 사람들이 많이 따르는 것들, 어떤 내가 기존에 알았던 어떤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통해서 전혀 새로운 삶의 지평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 집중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는 것만이 어, 정말 정답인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 골로새 교회에 이렇게 어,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싶으면 천사숭배나 율법주의나 금욕주의나 신비주의나 영지주의나 이러한 뭔가 있어 보이고 우리를 뭔가 어? 정말 저 뭔가 변화시킬 만큼 지혜로워 보이고 탐스러워 보이는 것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 십자가의 능력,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신 그 속량, 그 죄사함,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앞에 설 때 다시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다시금 온전하게 성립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 또한 이것이 먼저 되어야 되죠. 교회 안의 관계의 중심도 바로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의 관계가 설 때 공동체의 관계도 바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골로새 교회의 평안을 바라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동시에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봤는데요. 오늘 우리의 시작 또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그 십자가의 복음 앞에 다시 섬으로 우리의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